그냥 쉬고 있는 2030 청년 60만. 안 그래도 줄어가고 있는 청년 인구인데 이렇게 능력 있는 젊은 인재들이 그냥 쉬고 있다는 건 참 개인적으로든 국가적으로든 엄청난 손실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 또한 그랬던 경우가 있었죠. 어설프게 사회초년을 접한 저에게 현실의 벽은 높다 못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라떼도 그랬습니다. 그 20년 전에도. 하물며 지금 상대적으로 자연스럽게 더 좋은 것만 보고 겪은 세대에게 다 그런 거니까 주옥 같아도 그냥 참으라는 말은 단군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가진 세대에게 좀 무책임한 영혼 없는 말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비록 성공한 사람도 아니고 또 별거 아닌 것 같은 기회라고 생각해 외면받더라도 자꾸 이것저것 보여줘야 하는 게 조금이라도 더 산 아저씨의 책임이라고 생각하며 와서 저도 이제 일도 필요하고 <laughs> 여기 현지 분들께서 일을 구하는 방법 같은 것들을 좀 소개시켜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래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참 인도네시아는 저랑 어울리지 않게 화려한 곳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화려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울리지도 않고. 인도네시아 취업 설명회 registration. I made a reservation. Maybe this. I came as a like job seeker here. Job seeker and then 대표님들 이렇게 나뉘어 있고요.
정년입니다. 이제 회사가 31년 되다 보니까.
좀 더 kayak apa?
아, 이거 음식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죠. 이게 지금 안에까지 주책이라 못 찍겠는데 여기 그 인도네시아 스타일의 뷔페 처음 봤거든요.
Banyak yang butuh banyak perusahaan Korea juga kan kalau di Jakarta.
막 이런 사테 막 이런 거 되게 나왔는데 국물 이것도 완전 그 베트남 쌀국수에 소고기를 겁나 때려놨다? 아, 다 미쳤네요. 겁나 누가 봐도 먹으러 온 사람들 같아요.
좋아요.
불편하지 않으시면 가볍게 인사라도 한번.
네네네, 편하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한국말 어쩜 이렇게 잘하십니까?
아, 독학으로 배웠어요.
독학으로 하셨다고요?
네, 독학으로 배웠어요.
진짜요?
네. 코로나 시작할 때부터 뭐 너무 한가해서 어쩌다가 배우게 됐죠.
오, 네. 예. 아, 또 여기서 이제 그 job도 구하실 수 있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와, 엄청나십니다.
네. 네네네. 맞아요.
와.
아니에요. 본인도 되게 영어 잘하시고.
편하게 식사하십시오.
아, 네.
<laughs> 아니, 혹시 괜찮으면은 여기 제가 혹시 그 면접 진행하는 것들을 가상으로 진행하면서 촬영 좀 한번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제가 상관없을 것 같아요.
혹시 어떤 회사랑 얘기해서 동의를 구하고 여기서 실제로 진행하는 모습을 한번 좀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살짝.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카메라 한 번만 들어달라는데
아니요, 드러나라는 게 아니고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니, <laughs> 제가 할 수 있는데 여기 회사들을 제가 실제로 이제 구직자 입장에서 면접을 보잖아요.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을까? 전례가 될 수 있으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관계자 아는 분을 제가 한번 보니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기획하고 광고나 이런 거 하는 곳이거든요.
예. 아.
일단 하시고 그 다음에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뭐 2급은 안 되지만 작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대기하고 있다가 네.
먼저 하라네, 먼저.
아니, 먼저 제발 먼저 해주세요. 제가 기다릴게요. 예. 예. 얼굴을 직접 찍긴 뭐하지만 인도네시아 현지 분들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이렇게 면접 보시는 것도 있고요. 한국 분들도 많이 계시고 비율은 반반이신 것 같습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아무리 스펙이 돼도 언어가 확실히 돼야죠. 영어랑 인도네시아.
확실히 요새는 영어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아요. 그 제2 외국어 필수. 저가 만약에 아는 고등학생 동생이 있어서, 아, 조카겠죠? 조카가 있어서 제2외국어를 배운다고 하면 저는 인도네시아어를 시킬 것 같습니다. 그죠?
아니, 혼자 찍지 마시고 여기 혹시
네. 예. <laughs> 저는 인도네시아에 아니, <laughs> 네. 다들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추방당한 사람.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laughs> 나는 왜 인도네시아에 있는가? <laughs> 약간 이런 거. 간단하게 한번.
저 지금 못생겨서 안 돼. 저 화장하고, 저 화장 제대로 못해가지고 지금 완전 못생겼는데.
충분하십니다. 충분하십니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반만 나오고 계시는 건 없고요. 편하신 대로. 원하시면 제가 모자이크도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좀 가볍게 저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쁘게 나오나요? 진짜요?
얼굴 나오잖아요, 그죠?
아,
네. 어떤 마음으로 여기서 준비를 하시는지. 아, 구직자로서 오신 거 맞죠?
구경 왔어요.
아, 구경. 여기서 사업을 하시나요?
아니, 저 이제 그냥 이제 인도네시아 회사에서 일하면서 가끔씩 뭐,
네. 네. 네네. 한국에서도 되게 여러 가지 잘하셨을 것 같은데 인도네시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 인도네시아가 한국에 대한 포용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예. 네.
한국에 대한 네, 수용도가 엄청 좋은 것 같아서.
아, 친화력이, 아, 예, 예, 네. 그럼 실제로 여기 와서 좀 인도네시아 분들이 많이 따뜻하게 해주시는 걸 좀 느끼고 계세요?
네, 엄청
한국에서도 받지 않으셨어요? 그런, 아, <laughs> 어쩌라는 거지?
네.
지금 일단 인도네시아가 관계가 좋고 이제 외국에서 뭔가 하고 싶었는데 인도네시아가 좀 친분이 좋으니까 이렇게 오신 그런 케이스인 거네요?
아니, 사실 그냥 무작정 혼자 왔어요.
그냥 혼자 오셨어요?
아무것도.
아는 친구분도 없이?
아, 친구는 한 명 있었는데, 이제 여행 와가지고 친구들 그때 많이 사귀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친구도 좀 있겠다.
네. 네. 비자 괜찮으셨어요? 비자? 문제 없으셨어요?
비자는 처음에 그러니까 그 여행 온 거라서 처음에는 온 거고, 지금은 비자가 이제 키타스가 있어요.
네, 네. 아, 어떻게 키타스를 쉽게 가셨어요? <laughs> 아, 취직하셨으니까.
회사에 취직을 했으니까, 네.
그럼 저처럼 추방당할 일은 없으시겠네요. <laughs> 아, 예, 구직하고 있습니다. <laughs> 구직해야죠.
Enggak kok. Jadi kalau kosong ya langsung aja.
두 분 혹시 결례가 안 되면 한국말로 좀 대화를 좀 잠깐만.
싫습니다. 싫습니다.
가볍게, I wanna ask you something. Can I please?
Oh, yeah, sure.
Yeah. Questions today?
Yeah, hopefully I get some my favorite job here.
Yeah.
So I'm very interesting about advertiser. So maybe it is a great job for me.
Any reason why you want to specifically want a job from Korean company?
Yeah, because before I have been working in Korea for 3 years.
In Korea.
In Korea, so <laughs> yeah, in Ansan.
Where in Korea? 안산. In the media company?
Ansan, yeah. Oh no, in the factory.
아, factory. 아, okay.
Yes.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촬영을 좀 제가 혹시 여기 선생님들은 불편하실 거니까 저만 찍겠습니다. 저도 그 인도네시아에서 작은 일을 기획을 하긴 하지만 지금은 사실 딱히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력서를 들고 오진 못했지만 구직자 입장에서 이렇게 좀 인터뷰 보는 거를 남기면 서로 서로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영어 아까 팀은 계속 영어로 얘기했는데 한국어로
아니 근데 여기 다 여기만 대기하세요. 아세요? 지금 바깥에 지금 대기하신 분 10분 계시는데 여기만 기다리세요. 진짜.
<laughs> 간단하게 대용 좀 설명해 드릴까요?
네. 예예예. 예예. 이것만 좀 찍어도 됩니까? 네. 회사 상호 정도는 좀 노출되는 거 괜찮으시죠? 저 혹시 영상을 만들 때 굉장히 영향력이 없는 채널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우리가 롯데 계열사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롯데 쪽에. 아. 그럼 이런 엄청난 회사에서는 그 인도네시아에 어떤 인력이 필요하신 거세요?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좀 많아서 우리 360 Creative Solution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네네네. 그러면 한국에 있는 요새 그 좀 job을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외 취업 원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어떤 분들을 좀 채용하시길 희망을 하시는 거세요? 어떤 인재들, 어떤 사람들을 원한다. 그런 거 혹시 없으세요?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이름 내용 커뮤니케이션인데 커뮤니케이션 제일 중요하니까 한국어는 물론 중요하지만 바하사나 예, 인도네시아나 아니면 뭐 영어 뭐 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해요.
예. 예. 네네네. 네. Bahasa Indonesia? 아, 네.
하는 이유가 사실 여기 회사에서도 막 다른 친구 직원분들이 또 발표할 때는 바하사로 발표하는 게 또 예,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사실 필요한 거죠.
아. 예예예. 그쵸. 네. 기본으로 깔린.
기본.
그럼 기본으로 Bahasa Indonesian 영어는 해야 된다.
예. 네.
그러면서 광고 기획 능력, 프레젠테이션 스킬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거겠네요. 아, 그러면은 그런 스킬 있는데 혹시 뭐 나이 같은 것도 제한 있을 것 같은데 나이 좀 많이 보십니까? 40살 가능합니까? <laughs> 아니, 이거 농담인데 근데 젊은 회사니까 좀 그런 감각이 좀 중요하다 이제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하죠. <laughs>
네네. 그러면 많이 기다리시니까 저는 좀 최대한 짧게 맞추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 저 근데 정말 죄송해요. 흐름 끊어서 죄송한데 말씀이 정말 죄송한데 이거 향 진짜 좋다. 저 이거 향 처음 봤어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 협찬 받은 거 선물 드렸거든요.
아, 이거요?
근데 이거 향 진짜 좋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나 놀라 감동했어.
아, 이니추이도 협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이어가십시오. 이어가십시오. 자, 이렇게 마셨고요. 이거 끝나고 또 중요한 이벤트 있어서 가야 되는데 인도네시아는 머리가 되게 얇고 곱슬져가지고 이게 참고로 싸고 괜찮은 그런 스프레이가 없어요. 그래서 그 스프레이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대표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 다이소만 가도 3,000원짜리 굉장히 큰 그런 스프레이 같은 것도 많잖아요. 그 프레온가스도 그러는 거 물론 그런 게 안 좋지만 근데 여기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저렴한 스프레이를 조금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저희가 적극 돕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물류와 할랄과 이런 것들을 같이 하지 않습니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선물까지 푸짐하게 주시네요. 락앤락, 오, 락앤락에서 이런 텀블러도 주시고요. 그 다음에 HRD 코리아에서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뭘까요? 이거는 당연하겠지만 저만 주는 게 아니라 여기 등록하신 분들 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무작정 한번 두드려 봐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보셨죠? 그 젊은 여성분이 혼자 용기 내셔가지고 그냥 와서 맨땅 헤딩하면서 취직도 하시면서 비자 받고 언어 배워가면서 이렇게 성장하시는 거. 네, 물론 개런티는 못하겠지만 한국에서의 삶이 뭔가 좀 어렵다, 뭔가 새로운 거 도전하고 싶다 이럴 때 인도네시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어이구, 마스크팩을 이렇게 어이구 주셨네요. 이거는 헬렌한테 뺏기겠네. <laughs> 물론 제가 할 말은 아니에요. 제가 지금 뭐 썩 잘하고 있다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한국에서 만약에 취직이 어렵고 요새 뭐 미래가 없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죠? 인도네시아가 무조건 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한국에서의 삶이 좀 어렵다라고 하면 다방면으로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사람들 굉장히 또 친절하시고 한국 사람들 좋아하고 국민성 자체가 앞에서 화내거나 인상 쓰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더군다나 그 한국 문화에 대해서 좀 좋게 봐주시는 것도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한국에서의 취직과 이런 어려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하면 이런 영상 한번 좀 보내주시면서 한번 도전해봐라 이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오시는 분이 문의를 남겨주신다라고 하면 여기에 좋은 분들, 사기치지 않는 정말 제가 검증한 그런 좋은 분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렇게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도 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여러 가지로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결론. 나는 개발도상국 따위에 와서 외노자로 전락하고 싶지 않다. 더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해서 원하는 기업에 취직을 혹은 사업을 하겠다. 네, 존중하고 응원합니다. 꼭 성공하세요. 하지만 나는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한국인 모두가 바라는 그런 삶을 살기 어렵다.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정해진 길의 뒷꽁무니를 따라가기보다는 뭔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 시야를 넓혀보시면 도움 줄 사람 많을 겁니다. 저 같은 보통 아저씨도 이런 작은 거라도 알려줄 수 있잖아요. 주변에 훨씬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본인이 찾으려고 노력만 한다면. 결국 좋은 한국 놔두고 외노자라 하라는 거 아니냐. 외국에서 근로 경험은 한국에서 인정이 안 되니 경력 단절이 되어버리는데 이건 책임질 거냐. 뭐 이럴 수 있어요. 그럼 다른 좋은 방법이 있나요? 그럼 그냥 따지지 말고 있으면 그거 하면 됩니다. 이 영상의 요지는 이거예요. 어떻게든 방법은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면 어디로든 가게 되겠죠. 그 과정에서 말도 안 되는 좋은 분을 만나 상상도 못한 일이 펼쳐지고 거기서 꿈도 못 꿔본 일들을 배울 수 있게 되기도 하죠. 찾기 어려우면 제 첫 영상부터 봐보세요. 가진 거 다 버리고 세계여행 떠날 때 다들 미쳤다면서 혀 끌끌 차는 사람도 있었죠. 근데 가는 길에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은 분들 만나고 배워오면서 어디로든 왔잖아요. 지금 가진 그 시간 그냥 보내면 나중에 정말 후회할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20살 되기 전까지 아무 생각 없이 살아와서. 저도 아직 확실한 건 없으니까 하던 거 다 실패하면서 언제 나락행 고속열차를 타게 될지 모르죠. 하지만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에서 이 아저씨는 그 값진 경험한 거로 충분히 남은 인생 주어진 어떤 일이라도 하면서 받아들이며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을 통해서 성공한다면 좋은 교보재로, 실패한다면 좋은 반면교사로서 도움을 주는 일을 만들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